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식 아빠입니다. 제가 JEPI를 모아가는 프로젝트를 저번 주부터 이렇게 진행했는데요. 제가 JEPI를 모아가는 그 이유는 첫째, 현금 흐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JEPI를 모아가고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JEPI 배당금으로 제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SPYG와 SCHD ETF를 사 모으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JEPI를 이렇게 상당히 이렇게 많이 모을 계획입니다. JEPI ETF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보겠는데요. 이 정식 종목 명칭은 J.P모건 Equity Premium Income ETF로서 설정일은 2020년 5월 20일로 현재 뭐 한 2년이 좀 넘었죠. 그리고 운용사는 JP모건으로서 미국 최대 투자은행입니다. 그리고 ETF 유형은 대체 투자형이며 현재 ETF 가격은 56.20달러입니다. 그리고 JEPI ETF의 보수율은 0.35%, 그리고 연평균 분배율이 현재 가격이 56.20달러 대비 연평균 분배율이 8.94%입니다. 그리고 시가총액은 달러로 계산하게 되면 10.95 billion 달러라고 생각하면 되시고요. 그리고 우리나라 돈으로 한 14.37조 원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 JEPI는 다 아시는 것처럼 월 배당 중에서도 상당히 고배당주입니다. 이 월 배당주이면서 고배당주이고 미국 대형주와 주식 연계 채권에 투자하는 액티브 펀드로서 저는 뭐 주식 연계 채권에 대해서는 뭐 잘 모르겠지만 이게 ELN이죠. 주식 연계 채권이 개별 주식 가격이나 주가 지수와 연계되어 수익률이 결정되는 파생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이 액티브 펀드는 나스닥 지수나 S&P 500 지수로 추종하는 그 패시브 펀드보다 펀드 보수가 조금 높습니다. 그리고 이제 펀드 매니저의 능력이 펀드 성과를 좌우하는 펀드로서 상당히 펀드 매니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JEPI ETF는 매월 높은 배당을 이렇게 받고 싶어하는 사람으로서 또 상대적으로 적은 변동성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는 적합한 ETF로 보입니다.
그럼 JEPI ETF에 대해서 설명은 이것으로 요약하고요. 제가 또 이제 그 매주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그 SPYG와 SCHD를 모아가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어느덧 29주차 됐습니다. 저희는 여기에서 JEPI를 이제 새로 이제 포함시켰는데요. 29주차 진행상 계좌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저는 그 JEPI를 저번 주에 210주를 모았었는데 이번 주에는 조금 많이 모았습니다. 한 170주 가량을 제가 매수해서 현재 보유 수량이 380주가 됐습니다. 380주가 됐고, SCHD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에는 116주였었는데 이번 주에 한 주 매수해서 117주, 그리고 SPYG는 113주가 됐습니다. 그리고 현재 수익률은 뭐 마이너스 4.08%로 원화평가 손익이 한 200만원 정도 넘습니다. 항상 강조하지만 저는 뭐 이 수익률을 연연하지 않고 이 JEPI라든가 SCHD, SPYG 이 수량 모으는데 집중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 JEPI에 나오는 배당금 재원으로 SCHD 그리고 SPYG를 이렇게 사모으는데 붙을까 합니다. 현재 JEPI의 ETF 가격은 56.20달러, 그리고 SPYG 성장 ETF는 55.99달러, 그리고 SCHD 배당 ETF는 72.18달러입니다. 오늘은 그 JEPI 이제 그 주봉 차트인데요. 이 주봉 차트를 이렇게 가만히 보게 되면 이 거래량이 상당히 의미 있는 것으로 이렇게 확인될 수 있습니다. 이 거래량이 이게 주봉 차트로서 이렇게 거래량이 이렇게 증가하면서 JEPI의 ETF도 이렇게 가격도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SPYG 같은 경우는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큰 거래량이 터졌죠. 이렇게. 근데 여기서 뭐 더 갈지 그렇지 않으면 조금 더 횡보하다 갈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SCHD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좀 꾸준합니다. 이렇게 항상 꾸준하고 이렇게 또 변동성도 적고 상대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ETF입니다. 오늘은 이상 마치고요. 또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주식 아빠였습니다.